여러분 안녕하세요. 통합지원 2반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책 76쪽과 77쪽을 공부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 공부할 제목은 비를 알아볼까요? 입니다. 여러분, 이 비라는 거 사실 우리 생활 곳곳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 운동 경기나 아니면 게임 스코어에서 몇 대 몇 하는 거 듣거나 본 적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축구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일본을 상대로 2대1로 이겼다던가, 우리 반이 옆반이랑 축구 게임을 했는데 5대5로 무승부를 했다던가, 야구에서 20대3으로 이겼다던가, 1대5로 졌다던가, 몇 대 몇이라는 소리를 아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쵸? 우리가 이런 식으로 비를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교과서 1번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자, 1번 상황에 보면 지혜네 모둠에서 포도 주스를 만들고 있나 봐요. 여러분, 포도주스 어떻게 만들어져요? 물에다가 뭘 섞겠죠. 포도에서 짜낸 그 포도 원액이랑 물을 섞어서 적당히 달달한 맛이 되도록 주스를 만드는데 지혜네 모둠에서 물 3컵, 포도 원액 2컵으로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었대요. 이때 포도주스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물의 양과 포도 원액의 양을 비교해 본다고 하네요. 자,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포도 원액의 양만큼 컵을 색칠해 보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 색연필이나 색깔 볼펜 있나요? 색깔 볼펜 있으면 여기다가 색연필이 좋겠다. 여기다 한번 색칠해 봅시다. 선생님도 펜의 색깔을 바꿔서 칠해 볼게요. 자, 일단 빨간색으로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만큼 칠하라고 했는데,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은 몇 컵? 3컵이었죠. 또 원액은 2컵이었어요. 이게 포도주스 한 병 만드는데 필요한 물의 양. 물의 양이 3컵일 때 포도원액은 2컵 필요했어요. 자, 그럼 그 밑에 보면 위에 그림에다가 포도주스 2병일 때 또 3병일 때 필요한 물의 양과 원액의 양을 또 색칠해 보라고 했죠. 선생님, 이번에는 색깔을 바꿔서 연두색으로 해볼게요. 자, 2병 만들려면 얼마큼 더 필요하겠어? 물의 양이 3컵 더 필요하고, 자, 그래서 다시 더 칠하면 이렇게 되겠죠? 포도원액은 2컵 더 필요하니까 요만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포도주스 3병, 한 병 더 만들려면 또 얼만큼 필요할까? 포도주스 3병을 만들려면 물의 양이 더 3칸 더 필요하니까 또 이렇게 덧칠을 해볼게요. 포도주스 3병 만들려면 물의 양이 총 9잔이나 들어가고 원액은 2번 더 칠해야 되니까 이렇게 총 6컵을 칠하게 되었습니다. 자, 보이나요? 포도주스 만들 때 물이 더 많이 들어가요? 원액이 더 많이 들어가요? 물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쵸? 원액 너무 진해서 원액 그대로 먹으면 목 아플 것 같아요. 물이 좀 더 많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이렇게 색칠을 간단하게 해봤는데 아래 내용 보면 우리가 색칠한 거를 표로 비교해보라고 했어요. 자, 표로 비교를 해보면요. 자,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 때, 두 병을 만들 때, 세 병을 만들 때, 네 병을 만들 때, 다섯 병을 만들 때 이렇게 당연히 포도주스를 많이 만들려면 많이 만들수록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도 늘어날 거예요. 재료가 많아야 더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요. 물의 양은 포도주스 한 병 만들 때는 3컵 필요했다가 3, 6, 9, 12, 15 이렇게 늘어나고요. 포도 원액은 2컵 필요했다가 그 다음 4컵, 또 9구단 지금 2단이죠. 한 병 만들 때 원액 2컵 필요했으니까 두 병 만들 때는 4컵, 세 병 만들 때는 6컵, 네 병 만들 때는 2, 4, 8, 다섯 병 만들 때는 2, 5, 10 이렇게 물의 양은 3배씩 늘어나고 원액은 2배씩 늘어나네요. 여러분도 똑같이 표 빈칸을 채워보도록 합시다. 자, 물의 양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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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6, 9, 12, 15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포도원액은 2, 4, 6, 8, 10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표를 채워봤나요? 자, 포도주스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포도 원액의 양을 비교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래요. 여기 보면 네모 박스에 있는 내용이 오늘 배울 가장 중요한 것이니까 선생님이 읽어보겠습니다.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 기호, 요거, 이게 비 표시예요. 이거를 사용해서 나타낸 걸 우리가 한글로 비라고 읽어요. 우리가 몇 대 몇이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비였습니다. 비. 두 수 3과 2를 비교할 때 아까 포도주스 만들 때 물은 3컵 필요하고 원액은 2컵 필요했죠.
물이 3컵 필요할 때 원액 2컵 필요해. 이거를 3대 2로 나타내고 B로 3땡땡 2라고 씁니다. 읽을 때는 우리가 아는 그거 맞아요. 3대 2라고 읽어요. 이거를 B라고 읽는데 문제는 이 3대 2를 읽는 방법이 여러 개라는 거죠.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지금 우리가 3대 2, 3대 2를 읽는 방법을 여러 개를 배웁니다. 자, 3대 2라고 읽어도 되고 또 어떻게 읽냐면 3과 2의 비라고 읽습니다. 따라서 읽어봅시다. 시작! 3과 2의 비. 실제로 3과 2의 비인 거 맞죠? 3과 2의 비. 여기까지는 되는데 이 다음에 나오는 말이 조금 헷갈려. 3의 2에 대한 비. 이렇게 읽어요. 어디냐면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3의 2에 대한 비. 조금 헷갈리기 시작했죠. 하나 더 있어. 2에 대한 3의 비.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이렇게 읽는다는 거예요. 두 개가 무슨 차이지? 라고 보면 이 오른쪽 말풍선을 볼게요. 기호 땡땡 이 비 표시에 오른쪽에 있는 수가 기준이에요. 자, 이 말은 3대 2에서요. 오른쪽 어디? 여기. 여러분 오른손잡이죠. 자, 오른손 한번 반짝반짝 해보세요. 얘가 기준이야. 얘가 더 중요해. 항상 오른쪽에 있는 애가 더 기준이고 중요해. 자, 얘를 우리가 기준이라고 부를 거야. 얘가 기준이야. 네가 기준이야. 너가 기준이야. 이렇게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 3대 1을 읽을 때 2에 대한 이라고 이 기준이 되는 오른쪽에 대한 이란 말을 써줍니다. 그래서 3의 2에 대한 비, 2에 대한 3의 비, 이런 식으로 누구에 대한 비인지를 밝혀주는 겁니다. 자, 읽어볼까요? 시작! 3대 2. 따라 읽으세요. 3대 2. 또 3과 2의 비. 따라 읽으세요. 3과 2의 비. 또 3의 2에 대한 비. 3의 2에 대한 비. 따라 읽으셔야 돼요. 2에 대한 3의 비. 뭐라고요? 2에 대한 3의 비.
자, 중요한 건 왼쪽이 기준이다, 오른쪽이 기준이다? 오른쪽이 기준이야. 다시. 자, 이런 식으로 3대 2라고 돼 있을 때 우리는 3대 2, 3과 2의 비라고 누가 기준이냐면 바로 얘가 기준. 2에 대한 3의 비 또는 3의 2에 대한 비라고 이 오른쪽을 기준이라고 생각해 보면 됩니다. 자, 지금 처음 배웠을 때 당연히 헷갈릴 수 있어요. 수학책 오늘 같이 공부하고 또 익힘책으로도 공부하면서 여러 번 연습을 하면 되니까 너무 이해 잘 안 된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쪽으로 넘어가서 77쪽으로 넘어가서 계속 계속 이렇게 비 읽는 연습을 해야겠죠, 여러분. 2번을 한번 봅시다. 자, 알뜰시장에서 물건을 팔면 일정 금액을 기부할 수 있는데 슬기는 판매 금액 1,000원당 300원을 기부했다. 많이 기부한 거 아닌가요? 그쵸? 1,000원도 큰 돈은 아닌데 이 중에서 300원이나 기부했다니 정말 착한 친구예요. 자, 여기서 이 슬기가 하는 말이 나와요. 기부 금액과 판매 금액의 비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얘가 지금 기부한 건 300원, 판매한 건 1,000원. 이거를 어떻게 비로 나타낼 수 있을까라고 했네요. 자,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를 써보세요. 자, 여러분, 선생님이 무엇 무엇에 대한이라고 나와 있는 게 기준이라고 했죠. 자, 이 말은 땡땡 이 비 표시를 하고 누가 오른쪽에 와야 돼요? 무엇 무엇에 대한, 판매 금액에 대한이라고 했으니까 판매 금액이 오른쪽으로 와야 돼요. 그쵸? 이렇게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 자, 누가 기준? 얘가 기준. 판매 금액이 기준. 항상 다시 지우고 누구에 대한, 무엇에 대한 이라는 말이 오른쪽에 와야 하는 중요한 친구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
이거를 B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판매 금액이 아까 얼마라고 했어? 1,000원이라고 했죠. 기부 금액은 300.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자, 판매 금액에 대한, 무엇 무엇에 대한이라는 말이 나오면 그걸 항상 오른쪽에 써주셔야 합니다. 선생님이랑 똑같이. 자, 그러면 정리해보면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 무엇 무엇에 대한이라고 나오면 이게 오른쪽으로 와야 되니까 판매 금액 1,000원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 이렇게 나타내야 되죠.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슬기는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를 1000대 300으로도 나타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슬기의 생각이 맞나요? 아니요. 1000대 300이 아니라 300대 1000으로 나타내야 합니다. 왜요? 기준량, 판매 금액이 오른쪽에 가야 하니까요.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아니요. 아니요라고 꼭 적어주세요. 자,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는데 왜요? 기준이 누구라서? 기준이 판매 금액이라서. 판매 금액이 기준이므로 판매 금액이 오른쪽에 와서 이렇게 1000 이렇게 써야죠. 300대 1000, 판매 금액인 1000이 기준이므로 1000이 이렇게 오른쪽에 와야 됩니다. 얘가 바로 기준인 거예요. 잊지 마세요. 다시 기준은 왼쪽이다 오른쪽이다? 오른쪽. 여러분도 오른손잡이잖아요. 그쵸? 항상 기준 무엇 무엇에 대한 이란 말이 나오면 아, 너가 기준이구나, 너가 오른쪽이구나 라고 아셔야 합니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판매 금액이 기준이므로 300대 1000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 적어보겠습니다. 누가 기준인지를 헷갈리면 비가 거꾸로 됩니다. 큰일 나요. 자, 누가 기준이냐에 따라서 왼쪽 오른쪽이 바뀌고 기준, 무엇 무엇에 대한이라고 되어 있는 애가 오른쪽에 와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지금 300대 1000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누구와 누구의 비? 300과 1000의 비. 자, 또 두 번째로 뭐라고 읽을까요? 누구에 대한 누구의 비? 1000에 대한, 얘가 기준이니까 1000에 대한 300의 비. 자, 또 뭐라고 읽을 수 있어요? 300의 누구에 대한 비? 1000에 대한 비. 1000에 대한 비. 자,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아랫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래 3번 문제를 보면, 자, 이번에는 지혜가 웬 장애물 달리기를 하고 있네요. 장애물은 출발점에서 30m 떨어진 거리에 있고, 장애물이 어딨냐? 여기 있다. 보이죠? 지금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의 거리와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거리의 비를 구하라고. 자, 말이 어려운데 다시. 자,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의 거리 선생님이 표시해 볼게요. 여기서부터의 장애물까지의 거리 얼마? 30. 그리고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거리, 장애물에서 도착점까지의 거리를 비교하래요. 자, 전체 길이가 50인데 왼쪽이 30이니까 이만큼은 20m겠네요. 그쵸? 누구와 누구의 비? 출발점에서 장애물까지의 거리는 얼마예요, 지금? 30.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거리는 얼마? 20. 이해가 돼요? 자, 다시 전체 길이는 출발점부터 도착점까지는 지금 몇 미터? 50m인데 이만큼은 얼마야? 50에서 나머지 30 뺀 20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일단 여기에 여러분도 이렇게 20m라고 표시를 해보세요. 여러분 집중하고 있나요? 20m 이렇게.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의 거리 얼마? 출발점부터 장애물까지의 거리니까 30m.
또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거리는 얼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방금 구했죠? 20. 30대 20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가나요? 여러분도 여기 그림에다가 30대 20이라고 이렇게 써주세요. 자, 시간이 필요한 친구들 얼마든지 천천히 풀거나 앞으로 건너뛰어서 다시 보고 와도 되니까요. 천천히 하지만 정확히 써보도록 합니다. 30대 20이죠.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30대 20을 구했는데 이 30대 20도 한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30과 20의 비. 얘랑 얘의 비라고 읽을 수 있겠죠. 또 누구에 대한 누구의 비? 누가 기준? 오른쪽에 있는 20이 기준이야. 20에 대한 30의 비. 이렇게도 읽을 수 있고 또 30의 20에 대한 비. 20에 대한 이렇게 이야기해주면 되겠네요. 20에 대한 이란 말이 들어가면 됩니다. 누가 기준? 20이 기준, 30이 기준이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기준이라는 거 항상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오늘 수학책을 통해서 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같이 배웠는데요. 다음 시간에 한번 익힘책으로 문제를 또 풀어보면서 이 비를 정확하게 읽고 표현하는 연습을 또 해볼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배운 이 앞에 76쪽과 77쪽에서 비를 정확하게 읽는 부분 있죠. 이 76쪽의 이 네모 상자 안에 들어가는 말을 다시 한번 읽은 뒤에 혹시 내가 안 푼 문제가 있나 살펴보고 수업 마치도록 해요. 자, 선생님이 박스 안에 있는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 기호 땡땡을 사용하여 나타낸 것을 비라고 합니다. 두 수 3과 2를 비교할 때 3대 2라 쓰고 3대 2라고 읽습니다. 자, 중요한 거 나오죠? 3대 2는 3과 2의 비, 또 3의 2에 대한 비, 2에 대한 3의 비.
오른쪽이 기준이라서 이에 대한 이란 말이 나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서 알아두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이 두 쪽 문제 중에 내가 덜 풀거나 대충 푼 게 있는지 확인을 하고 다 풀었다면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합시다.